오늘은 제가 정말 아끼는 요 찰랑거리는 저의 장발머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, 코스모스입니다. 제가 지금 삼 년 동안 이렇게 긴 장발머리를 고집을 하고 있는데 디엠이나 댓글로 뭐 코스모스님 머리는 어떻게 길러야 좋을까요? 이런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거든요. 오늘 이 장발머리, 요 예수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. 엄청 전문적이거나 좀 과학적인 근거가 있다라기보다는 제가 직접 삼 년 동안 이렇게 머리를 기르면서 느낀 주관적인 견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좀 꿀팁을 드리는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머리를 본격적으로 기르기 시작한 건 한 삼 년 정도 됐어요. 그 전에는 진짜 거의 매달 미용실을 갈 만큼 이 헤어스타일을 되게 많이 바꿨거든요. 이렇게 좀 무난하지 않은 좀 탈색 머리부터 시작을 해서 하다 보니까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제가 완전 삭발도 했었는데 웬만하면 이 완삭은 진짜 비추천드려요. 처음에 했을 때는 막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고 멋있어 보이긴 했는데 머리가 자라면서 너무 이렇게 좀 군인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머리카락 자체가 짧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스타일링의 한계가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그때 이렇게 한 세 달 정도 진짜 버티다가 제가 여기서 그 짧은 머리에다가 드레드를 했습니다. 뭐 이런 드레드부터 이렇게 긴 드레드까지 뭐 이것저것 좀 하고 싶은 거 정말 다 해봤었는데 딱 요때 이천십팔 년 일월에 머리를 깔끔하게 커트를 하고 이때부터 머리를 길렀어요. 머리를 본격적으로 기르고 한 일 년 반 정도는 정말 아예 커트를 안 하고 길렀고요. 그 이후로 일 년 반 동안은 길이를 많이 자른 적도 있고 적당히 이렇게 좀 다듬어 가면서 머리를 길러서 지금은 다시 머리를 좀 묶고 싶어서 조금 더 기르고 있는 중이에요. 제가 인스타를 하면서 이 사진들을 좀 꾸준히 올렸어서 머리 기르고 세 달 정도 됐을 때는 어떤 길이인지, 뭐 육 개월 정도 됐을 때는 어떻게 하고 다녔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 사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좀 본격적으로 이 장발머리 하는 꿀팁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, 첫 번째는 바로 머리를 빨리 기르는 방법이에요. 패스트샴푸, 뭐 손톱을 이렇게 하면은 두피에 자극이 가서 머리가 빨리 자란다. 영양 에센스나 트리트먼트 같은 걸 해서 머리에 영양분을 많이 공급해주면 머리카락이 건강해서 길이가 더 빨리 자란다. 이런 걸 저도 안 해본 건 아닌데 딱히 가시적으로 머리가 되게 빨리 자라는 이런 느낌을 받진 못했거든요. 실질적으로 머리가 빨리 자라는 거 말고 머리가 되게 빨리 자란 것처럼 보이는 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바로 이 뒷머리예요. 앞머리보다 이 시작점 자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길러도 이 전체적인 머리 기장이 되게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러면 너무 층이 많이 나서 별로지 않나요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장발을 하고 있는 남자 연예인들을 보셔도 이렇게 앞머리는 코끝까지 오는데 뒷머리가 어깨까지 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러프한 느낌을 내려고 일부러 이런 식으로 좀 길이의 차이가 나게 커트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이 앞머리랑 뒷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되기도 하고, 보신 것처럼 이렇게 뒷머리가 기니까 진짜 전체적으로 길이가 되게 많이 길어 보여요. 이게 딱 제가 머리를 기르기 시작한 지 육 개월 때 사진이거든요. 전체적으로 사실 기장감은 살짝 부족한데 이 뒷머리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예수머리의 느낌은 충분히 잡혀 있어서 정말 이 뒷머리만 한 육 개월 정도 꾸준히 길러주시면 전체적으로 이런 장발머리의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머리 기르는 모든 과정이 예쁘게 기를 수는 없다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 이 헤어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저는 되도록 미용실을 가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. 어느 정도 머리를 기르다 보면 맨날 똑같은 스타일링이 지겹기도 하고 살짝 컬이 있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은 이런 욕심이 나서 미용실에 많이 가시는데, 헤어 디자이너 분들은 전체적인 완성도 때문에 사실 상한 머리를 조금 잘라내고 싶어 하시거든요. 근데 진짜 끝에 일, 이 센티미터만 다듬더라도 이 머리가 두 달 전 기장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나는 정말 머리를 빨리 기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미용실을 안 가는 걸 추천드리고, 미용실을 좀 자주 가셔서 펌도 받으면서 상한 머리도 좀 다듬고 스타일링도 이것저것 하면서 나는 머리를 조금 천천히 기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미용실에 가셔도 되긴 되는데 저는 진짜 이 악 물고 안 갔던 것 같아요. 이건 제 사진인데 이게 머리 기른 지 한 오 개월 정도 됐었거든요. 근데 미용실에 가서 진짜 양해를 구하고 가위질 자체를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었거든요. 근데도 보시면 이게 오 일 정도 차이가 나는데 머리에 이렇게 펌을 하니까 이 길이 자체가 확 올라가서 엄청 짧아 보여요. 펌하기 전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살짝 예수머리 느낌이 나다가 갑자기 확 짧아져가지고 진짜 이도저도 아닌 그런 느낌? 어, 요것 때문에 살짝 당황했었거든요. 그래서 살짝 좀 답답하시더라도 기장이 짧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요 미용실에 가지 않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무관심이 제일이다. 사실 저는 직업 특성상 이런 제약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런 모자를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조금 더 쉽게 기른 면이 없진 않은데, 이 머리 언제 자라나 이렇게 너무 관심을 쓰기보다는 살짝 좀 무관심하게 냅두시는 게 훨씬 좋아요. 이렇게 모자나 비니 같은 거를 활용해서 최대한 이 머리 기르는 과정을 좀 커버를 하면서 이 뒷머리의 기장감을 살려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고 앞머리는 모자 안에 넣어서 좀 천천히 이렇게 기를 때까지 기다렸습니다. 그래서 이 머리가 자리를 잡으려면 얼마나 길러야 돼요? 라고 하시는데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제 기준으로 가득 채워서 한 칠, 팔 개월 정도 기르시면 이 정도 머리의 기장이 되거든요. 어느 정도 장발머리, 이 예수머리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같이 밖에 나갈 일이 많이 없을 때 한번 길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요 장발머리를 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몇 가지 꼽아봤어요. 장점 첫 번째는 무엇보다 멋있습니다. 제 입으로 제가 말하긴 그렇지만 저는 이 수염이랑 머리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짝 좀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. 이런 기본 청바지에 셔츠같이 자칫 좀 심심해질 수 있는 스타일링도 이 머리에 포인트를 줘서 좀 자유분방해 보이는 이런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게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돈이에요. 일반적으로 남성분들 좀 짧은 머리는 짧으면 한 달에 한 번, 길면 한 세 달에 한 번 정도 미용실에 가서 옆머리나 뒷머리를 다듬어야 되는데, 저는 머리를 기르면서 한 삼 년 동안 앞으로 펌을 제외하고는 한 미용실을 세 번 정도 갔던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좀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절약이 되는 면이 있고요. 세 번째는 이 장발머리가 굉장히 편합니다. 살짝 좀 사바사일 수도 있는데 저는 머리가 짧을 때 이렇게 좀 드라이 하는데도 시간을 되게 많이 쓰고 거의 매일 왁스를 발랐거든요. 근데 지금은 요 뒷머리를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비니나 볼 캡 같은 거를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하거나 가볍게 머리를 묶어서 코디를 하기 때문에 뭐 왁스 바르고 아침 저녁으로 샴푸 린스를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없다 보니까 이런 점에서 조금 더 이 장발머리가 편하지 않나 싶습니다. 단점은 사실 이것 빼고 다 단점이에요. 첫 번째, 집에 있는 머리카락을 매일매일 주워 담아야 되고요. 두 번째, 머리 감고 말리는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걸려요. 짧을 때는 수건으로 대충 탈탈 털고 뭐 핸드폰 잠깐 하고 있으면 머리가 다 말랐었는데 지금 머리는 거의 무조건 드라이는 한 십 분 정도 해요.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제 두피 상태도 좀 많이 안 좋아졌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생전 관심도 없던 이 머릿결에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. 머릿결이 많이 안 좋으면 진짜 이렇게 해그리드처럼 좀 펑퍼짐하고 부시시하게 퍼지기 때문에 좀 번거롭지만 에센스나 오일 이런 것도 틈틈이 발라주셔야 되고요. 네 번째는 정말 치명적인 단점인데 사람이 못생겨집니다. 머리카락의 무게 때문에 이 앞머리 뿌리 부분이 이렇게 눌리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넓어 보이면서 우리가 흔히 아는 요 계란상에서는 살짝 멀어져요. 이건 진짜 제 생각인데 장발을 해서 더 잘생겨 보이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이런 이미지를 가져오는 대신 좀 미적으로 잘생겨 보이는 이런 부분은 과감하게 포기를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이 장발은 개인 만족이기도 하고 아마 남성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런 꿀팁들 한번 참고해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이 큐 앤 에이 답변을 좀 못 드렸거든요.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셨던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기똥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